나와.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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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리의 산책. 그만 읽을까? 그만 읽을까?
아니야.
주리의 산책.
주의 항,
산책.
주의 상태, 주의 상태.
주리는 잠에서 깨자마자 아빠한테 달려갔어요. 아빠, 산책해요. 오, 잘 잤니? 그런데 주리야, 창밖을 보렴? 이런, 비가 오고 있네요. 그것도 아주 많이. 주룩주룩. 게다가 천둥도 우르릉, 번개도 번쩍. 아빠랑 산책하고 싶었는데. 오, 주리야. 산책은 못하니 다른 놀이를 하렴. 방으로 돌아온 주리는 무슨 놀이를 할까 생각했어요. 그러고는 통에 담긴 블록을 모두 바닥에 쏟았지요. 와르륵. 그거 하지 마. 밑에 층에서 올라와. 누워. 누우세요. 그만 읽을까?
밑에 층에도
그럼
아니, 누우세요.
올라와. 밑에
그럼 여기는
누우세요.
안 시끄러워.
아빠, 내 이불, 내 이불, 내 이불.
안 돼요. 누우세요. 누우세요. 주리는 둥근 블록을 골라 쪼물락쪼물락. 거봐, 내 박을 줄 알았다. 이거 그만 읽어요? 그만 읽어? 그만 읽어? 그만 읽어?
내 거네.
그만 읽는다. 그만 읽는다.
아, 이거 내 거야. 여기 내 자리야.
그만 읽는다.
아닌데? 아니야.
먼저 길을 만들어야 해. 동글동글 꽃길. 그 다음에는 네모난 블록을 골라 톡톡 탁탁. 오랫동안 산책할 거니까 길고 긴 길. 뾰족한 블록을 딱딱 탁탁. 산책이 재밌으려면 울퉁불퉁한 길도 있어야겠지? 길쭉한 블록도 척척착착. 높고 높은 계단을 만들어 시원한 바람도 만들 거야.
어? 나무도 있어야 하는데 블록이 모자라네. 주리는 책을 잔뜩 가져다 숲길도 만들었어요. 산책하다 다리가 아프면 쉴 수 있게 의자도 만들어야 해. 거실에 있는 쿠션을 가져다가 나란히 나란히. 그리고는 아빠빠, 아빠, 아빠, 이리 와보세요. 이것 좀 봐. 왜 그러니? 왜 그래? Why? 아빠, 오늘은 주리의 길에서 산책해요. 우와, 멋진, 멋진 길이구나.
아빠 왜 이거 있는데? 아빠 왜 이거 있는데?
아, 우리도 있지. 주리는 아빠 손을 잡고 산책을 했어요. 꽃길과 긴 길을 걷고 울퉁불퉁한 길을 지나서 계단을 오르고 숲길도 지났어요. 누우세요. 누우세요. 의자에 앉아 이야기도 나누고요. 정말 멋진 산책이었어요. 끝! 불 끄고 오세요.
아, 이것도 안 익었잖아.
빨리 불 끄고 오세요. 불 끄고 와. 불 꺼 빨리.
이것도 안 익었잖아.
불 꺼 빨리. 불 꺼.